아름답고
지난 시절 다시는 오지 않아도
모두가 아름답고 정다운 얘기 이거 아니야?
모두가 아름답고 모두가 아름답고 조용히 좀 해봐.
같은 얘기. 같은 얘기.
진짜. 모두가
아름다운 정다운
아름 아름답고 정다운 얘기.
모두가
정겨운 아이가?
정 정다운.
정다운이에요.
모두가 아름답고 정다운 얘기.
꿈 같은 얘기. 꿈 같은 얘기.
자, 한 대만 때리면 안 돼요, 진짜.
모두가 아름답 모두가 아름답고 정다운 얘기.
아름답고?
꿈 같은 얘기.
모두가 아름답고 정다운 얘기.
꿈 같은 얘기.
진짜.
아, 진짜 찬스 쓰고 싶다, 진짜.
진짜 꿈, 꿈으로, 꿈으로 보내주고 싶다, 진짜.
저 형은, 야, 저 형은 꼴등이 된 사람에게 항상 유력 후보라고.
오케이, 진 도전.
도전.
오케이, 도전.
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지느셨던 추억의 검정 고무신.
아빠, 엄마도
엄마, 아빠, 엄마, 아빠.
엄마부터 나와야지.
아니, 엄마, 아빠도 엄마, 아빠도.
태형아, 태형아, 엄마, 아빠도. 근데 틀려도 괜찮아. 그 뭐, 뭐 어려운 거야. 다시 잘하면 되지. 근데 나 진짜 열심히 응원하고 있다.
너, 너가 꼴등이란 걸 확인하는 거야, 지금.
아, 진짜 가식이야.
아, 지금 얘가 날 꼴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?
아니, 아니야. 나는 호비 형이 꼴등이라고 생각하는데.
지민아.
지민아, 그럴 때 가만히 있어야 돼.
아니, 방금 실수한 것 같아서 그래서.
자, 멘붕 왔다. 자, 갑시다.
아니야, 아니야.
형 해봐, 같이 해보자. 하나, 둘, 셋, 넷.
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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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다 했네.
침착하게 하면 돼,
멘붕하지 마.
갑시다.
잠깐만. 내 거 뭐였지?
지난 시절 다시는 오지 않아도 모두가 아름답고 정다운 얘기. 꿈 같은 얘기.
꿈 같은 얘기.
꿈 같은 얘기 형 아니야?
꿈 같은 얘기.
꿈 같은 얘기 형 아니야?
꿈 같은 얘기.
Let's go, let's go. 근데 명곡이긴 하다. 와.
엄마, 아빠도 어릴 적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.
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오지 못할 이야기 정다운 얘기.
검정 고무신.
Yeah.
이제는 지나버린 꿈 같은 이야기.
야, 제발 넘어가자.
했고 사랑도 했고 원망도 원망도
했지만 했지만
야, 내 거 뭐냐?
지난 시절 다시는 오지 않아도.
오케이. 어, 지난 다시는 오지 않아도 모두가 아름답고 정겨운 얘기.
아, 아닌가 보다.
정다운 정다운 정다운.
자, 아 이제 간다. 이제 이제 될 것 같아.
미워도 했고 사랑도 했고 원망도 했지만
Let's go! 뭐지?
오, 육, 지난 시절.
지난 시절 다시는 오지 않지만.
지난 시절 다시.
지난 시절을 계속 까먹어요.
나 가사 진짜 못해요. 지난 시절.
진짜 형 랩, 래퍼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.
아, 어, 이거 있었나 보다.
아, 오 해야 되나 보다.
아, 그것도 가사로 쳐요?
오지 오.
오, 지난 시절.
오케이. 아, 정국이가 정국이 삼 분 전에 형 오는 신경 쓰지 말고 지난 시절부터 해.
박자가 진영. 바로 들어가면 돼. 와, 어우, 어우, 안 해.
형.
얘가 하지 말라.
오케이.
I'm sorry, I'm sorry for my fault. 나 오늘도 고개를 숙여.
윤기 하지도 못했어. 나 지금 윤기 꿈 같은 얘기 듣고 싶어.
사랑도 했고 원망도 했지만.
It's lit.
One, one, 진 준비, 진 준비.
오.
오, 지난 시절 다시는 오지 않아도 모두 다 아름답고 정다운 얘기. 정다운 얘기.
꿈 같은 이야기. 검정 거머리. 꿈 같은 이야기. 검정 거머리.
와, 진짜 기도했다, 기도.
아, 끝났다.
와.
와, 진짜 기도했다, 기도.
오늘 달방 노래에 맞는 도전 오십 곡입니다.
아,
도전 오십 곡?
아, 그 예전에 그 아침에 하던
도전 천곡.
도전 천곡. 도전 천곡.
아.